안녕하세요. 친정엄마입니다. 오늘은 요즘 부추가 많이 나오는 철이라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부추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부추 200g, 적양파 반 개, 당근 반 개, 청고추 하나, 계란 2개, 부침가루 1컵, 튀김가루 1컵, 물 2컵. 부침개 드실 때 같이 드실 양념은 간장, 진간장 3스푼, 식초 1티스푼, 참기름 1티스푼, 홍고추 하나, 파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물을 받아가지고 한 3번만 씻으면 돼요. 저는 집에 농사진 거라 참 깨끗해요. 부추가 제철이라 참 연하고 좋아요. 3번 다 씻었어요. 정양파를 가늘게 썰으시면 돼요. 없으신 분은 흰 거 넣어도 돼요. 색깔 내느라고 저는 넣는 거니까. 고추는 이렇게 씨를 빼주세요. 이건 약간 매운 고추인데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안 매운 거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. 부추가 참 예쁘게 자랐어요. 이렇게 한 6번 좀 잘라주시면 돼요. 고추가 크니까. 이건 이렇게 계란을 넣으시고 부침가루 이렇게 묻혀주세요. 이렇게 부침가루, 튀김가루를 넣으니까 간은 안 하셔도 돼요. 간장 소스로 찍어 드실 거니까. 이렇게 물을 부으셔서 저어보시고 된 것보다 좀 기름지름하다 할 때가 좋아요. 부침개 부쳐서 이거 찍어서 드실 때 먹을 양념이에요. 식초 새콤하야 맛있거든요. 참기름 부침개 부쳐볼게요. 불은 중간보다는 좀 세게 해요. 이렇게. 그리고 식용유를 둘러주시고 이 팬이 달궈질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. 이게 딱 끓는 기가 올라오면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너무 되게 하면 부추가 뭉쳐다녀서 안 좋아요. 가위에도 이렇게 예쁘게. 이때 기름을 가위를 한번 또 둘러주세요. 맛있게 지져지죠? 부추가 몸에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부쳐서 종종 드시면 참 좋아요. 다 지져졌어요. 불 끌게요. 부추 부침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